수 있는데 첫 문장 보자. 네.
요소.
어, 요소, 그리고
어, 과학자들에게.
어, 잘 안 보이지? 이게 왜 해석이 안 되냐면 단어는 다 알잖아. 요소, 과학자, 단어, 포, 시인, 뭐 그다음에 사실, 뭐뭐 유사한, 뭐 이런 식이잖아.
과학자들에게 요소라는 단어는 아닌가? 아닌가?
음, 네, 그래서 이게, 이게 대표적인 그런 구문인데 구문이 안 보이면 해석이 안 되는 구문이고요. 요즘에는 많이 안 쓰이는데 예전에 많이 쓰였던 구문 중에 하나거든요. A is to B, 뭐 이제 조만간 그 기출문제도 나올 겁니다. What C is to D라는 표현이 있어요. 뜻은 뭐냐면 A와 B의 관계는 C와 D의 관계와 같다는 뜻이야. What이 이런 표현이거든요.
아,
그러면 봐봐, 이거 A, B 관계 얘기하고 싶은 거니? C, D 관계 얘기하고 싶은 거니?
A.
A, B 관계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것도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래? 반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사실과 아, 요, 아 사실이하면 안 되죠. 못하다 이거. 팩트야, 팩트. 팩터가 아니라. 맞아. 사실과 그리고 뭐야?
과학자들의
어, 과학자와의 관계는 사실과 과학자의 관계는 단어와 어, 시와의 관계와 같다.
단어, 단어와 시와의 관계와 같, 과학,
과학자 얘기하는 거야. 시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과학자는 가지는데 뭘 가져?
사랑을 사실,
사랑, 뭐에 대한 사랑? 사실에 대한 사랑을 갖죠. 뭐랑 유사하게? 시인의 사랑, 뭐에 대한 사랑?
단어의
단어에 대한 사랑과 유사하게. 이런죠. 다시 A is to B와 C is to D가 뭐라고 했듯이? A와 B의 관계는 C와 D와의 관계와 같다는 뜻입니다.
시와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어디 문장을 좀 자르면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고, 또 보이죠? 이게 손에서 안 보이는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구조거든요. A와 B의 관계는 C와 D의 관계와 같다. 이런 표현이죠. 네, 하면 사람이 어떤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 신뢰될 수 없는 사람,
어, 수동태죠? 신뢰될 수 없는 사람은 그것과의 사회와의 관계는 한 조각의 썩은 목재와 집과의 관계와 같다.
사실과 사회
썩은 목재가 집을 무너뜨리듯이 썩은 인간 하나가 사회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거죠. 네, 사회 얘기하는 거죠. 그치? 네, trust가 뜻이 뭐라고요?
신뢰하다,
신뢰하다고 entrust라는 뜻이 있는데요. Entrust, 보통 entrust A with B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보통 엔이 들어가면 어떤 어구니?
부정,
만들다, 만들,
아? 아, 만들다라는 표현이지. 그래서 믿음을 만들어주다라고 해서 뭔가 맡기다, 위탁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A에게 B를 맡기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표현 좀 나눠놓고 네, 다음에 세 번째. 아, 해볼까요?
아, let's, let us 하면 뭐 공소한 표현이죠? 가자. 어디로 가자? Aside. 옆으로 가자. 어디 사이로? 덤불 사이로 가자. Where로 볼게요. Where. Where이 뭐죠? 문법적으로? 관계 부사죠.
관계부사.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관계 부사는 뭐 하는 거니? 선행사를 수식하죠. 그리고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고요. 그 종류에는 뭐가 있죠? Where, when, why, how 등이 있죠. 근데 요즘에 이걸 다 뭐로 바꾸는 경향이냐면 that으로 바꾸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전, 절대 안 되는 게 뭐야? The way랑 how랑은 절대 쓰이지 않죠.
How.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선행사, 선행사나 또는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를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죠. 이거거든요. 관계부사 이걸로 다 정리한 거야. 다시 관계부사 다시 한번 봐봐. 관계부사는 선행사를 꾸며준다. 뒷문장이 완전하다. 이게, 이게 쉽지 않아. 완전 불완전이. 영어에서 완전이란 말은 주어라면 뭐가 있어야 돼? 동사가 있어야죠. 타동사라면 뭐가 있어야 돼?
목적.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자동사라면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죠. 그리고 전치사도 뭐가 있어야 돼? 목적어를 가져야 되죠. 이게 완전이죠. 이게 한 쌍이야. 네. 그리고 요 자리에도 주셨는데 unseen, unseen, 내가 unseen으로 한번 해석해주고요. unseen으로 한번 해석해줄게요. 네. 두 개로 한번 해석해봅시다. 네. 다시 해볼까?
그렇지.
어, 옆으로 가자. 덤불 사이로 가자. 근데 어떤 덤불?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덤불이죠.
그렇지.
어떤 상태로? 보여지지 않은 상태로. 누군가가 우리 못 보는 곳에서 말하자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어, 뭐죠, 이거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으로 하자는 얘기예요. 깜깜한 곳으로 하자는 얘기예요. 이거는 거의. 뉘앙스가 달라요. 잘 우리를 못 볼 곳으로 하자는 얘기고, 아무것도 못 볼 곳으로 하자는 얘기죠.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구조 생각해가지고, 완전 불완전 보시면, 봐봐. 이게, 이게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어떻게 판단하냐면, 여기다 목적어를 갖다 놔봐야 돼. 근데 목적어는 뭐라는 얘기야? 덤불이라는 얘기지? 그럼 의미가 어떻게 돼? 우리가 말할 수 있다, 덤불을. 말이 안 되지? 그럼 이 자리는 덤불이 어울리지 않으니까 뭐 하는 거야? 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완전한 거죠. 말이 너무 빨랐나? 다시, 다시, 다시 해볼게. The room이야. The room이고, the piano야. 그 다음에 뭔가를 써야 돼. 관계 대명사를 쓰거나 또는 관계 부사를 써야 돼. 꾸며줄 거니까. 그리고 I practiced가 나왔다고 쳐보자. 그치? 네, 룸을 꾸며줘. 완전한 거니 불완전한 거니?
완전.
완전한 거죠. 왜? 뒤에 방을 갖다 놓을 수 없잖아.
네.
그러니까 불, 완전한 거니까 뭘 써야 돼, 이때는? 관계? 부사를 써야 되겠지. 근데 뒤는 피아노를 갖다 놔봐. 나는 피아노 연주했다. 말 돼, 안 돼? 말 되지? 그럼 없는 게, 어, 있어야 할 게 없는 거잖아. 이거 뭘 써야 돼, 이때는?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는 거지. I practice만 보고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알 수가 없어요. 앞에 걸 끌고 와봐야 되는 거야. 이해, 이해되지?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가자. 어디 사이로? 덤불 사이로 가자. 근데 어떤 덤불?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덤불이죠. 어떤 상태로? 아무도 우리를 보지 못하는 상태로. 그치? 그 다음에 백삼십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백삼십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문제가 꾸며주면 이런 거지? 네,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여기 꾸며주는 거고, 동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where 있는데 지금 뭐야, 앞에 뭐가 없어? 지금 선행사가 없잖아. 즉, 선행사가 어떻게 한 거야? 생략한 거죠. 이런 구조거든요. 네. 하면,
야생꽃을
야생꽃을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 하는 거야?
가장 좋은
그것들을 관찰하는 것이죠.
관찰.
바로 어디에서? 그들이 자라고 있는 곳에서. 맞죠? 뭐 하지 말라는 얘기야? 야생꽃 꺾어다, 꺾어다 집에 갖다 놓지 말라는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연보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Observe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Observe 하면 크게 두 가지 뜻이거든요. 첫 번째 뭐있니? 관찰하다는 뜻이 있죠. 이거 명성이 뭐죠? 관찰?
저도
Observation이죠. 근데 어떤 뜻도 있냐면요. 법 같은 거를 준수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럼 준수라는 뜻이 있어요. 준수는 뭐죠? Observance가 있는 거죠. 스펠링 조심하시고. 그지? 네. 그리고 다시 선행, 이거 뭐야? 관계부사. 관계부사 어떻게 하고요? 선행사를 꾸며주고, 뒷문장이 완전하고, 네 가지 종류가 있고, the way how 안 쓰고, 요즘에 그냥 that을 쓰는 경우가 있고, 선행사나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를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최고의 방법, 어떤 방법?
야생꽃
야생꽃들을 즐기는 최고의 방법은 그것들을 관찰하는 것이다. 바로 어디에서? 그들이 자라고 있는 곳에서.
자란
맞아요. 네, 다음에 백삼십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백삼십오 번 해볼까? 음.
어,
아. 얘는 관계부사겠지? 얘는 꾸며주는 거죠?
너의
근데 어디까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동사지? 또 꾸며주는 거죠? 뒷문장 한번 봐봐. 아까 했던 구조, 독해할 때 구조랑 똑같은데, 대신 나왔지? 이게 뭐니? 관계대명사니 관계부사니?
뒤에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당연.
완전.
뒤에 불완전하죠. 뭐가 없는 거야 지금? 주어가 없는 거죠. 삽입, 삽입된 거예요. 삽입. last가 동사로 쓰면 뜻이 뭐죠?
지속.
지속하다죠. 지금 내가 어디를 끊었냐면 전치사 앞을 다 끊은 거야 그냥. 알지? 네, 해보자. 밤인데 어떤 밤?
너의 아이.
너의 아이가 돌아온 밤.
돌아.
근데 어떻게 돌아왔어?
먼지.
먼지를 가지고 어디에?
그의 신발.
신발에. 뭐로부터?
외국.
먼 외국으로, 외국으로부터. 그러니까 뭐, 외국으로부터 먼, 신발에 먼지를 가지고 올라왔다는, 고생했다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지. 그 밤은, 그 밤은 밤이죠. 근데 어떤 밤이야? 어떤 밤이야? 네가 소망하기를 어떻게 소망하는?
소망. 일.
지속하기를 소망하는 밤이죠. 얼마 동안?
일주.
일주일 동안. 너무나 소중한 밤이라는 얘기지. 이 순간이 일주일간 지속됐으면 하고 원하는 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would 한번 다시 정리할게요. Would. Would 하면 뭐니? 처음에 뭐 떠올라? Would.
어,
Will에 일단 과거 떠오르고요. 그 다음에 모든 조동사는 추측이 가능하지? 또 뭐 있죠? Would.
가정.
가정법 떠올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건 가정법이죠. 그 다음에 또, 또, 뭐뭐 하곤 했다.
학원.
used to랑 비슷한 표현. 뭐뭐 하곤 했다라는 표현. 습관 표현 떠오르고. 그 다음에 공손한 표현도 떠올라야죠. 뭐, would you please? 어, 너, 너 떠오르네. 그치? 넌가? 아닌가? 아무튼, 공손한 표현. 아, 중, 도정 중이구나. 공손한 표현 떠올라야 되고. 또, would, 소망의 표현이 있어요. 소망. Would like to.
음,
그죠? 아, 이때 would는 소망에 가깝겠구나. 가정법일 수, 가정법일 수 둘 다 가능하겠다. 네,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음, 다시. 밤인데 어떤 밤? 너의 아이가 돌아온 밤.
돌아.
먼지를 신발에 가득 찬 상태로 외국에서 돌아온 밤은 밤이죠. 어떤 밤이야? 네가 소망하는 밤이죠.
어, 소망.
지속했으면 하고 소망하는 밤이죠.
일주.
일주일 동안. 아마 뭐 이라크 전쟁이라든지 전쟁에서 돌아온 아들에 대한 글인 것 같고. 그죠? 네, 백삼십육 번. 아, 보시면 어떤 문법이 하나 있냐면요. 원래 시간과 조건의 무슨 절에서는, 부사절에서는 뭐야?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는 표현이 있지.
미래를
근데 이거 현재라서 미래를 썼지. 그럼 이건 부사절이 아니라 뭐란 얘기야? 형용사절이라는 얘기예요. 즉 얘는 뭐야? 관계 부사가 되는 거야. 맞아요. 여기까지만 알아주죠. 그 선행사가 바로 앞에 있으란 법 없다. 멀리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해석해볼까? 백삼십육 번.
아, 그거가 물건 이 나라 직면
네. 날이 곧 올 것이다. 근데 어떤 날? 이 나라가 직면할 날. 원래 grave가 명사로 쓰면 뭐니?
무덤
무덤이죠. 형용사로 쓰면, 그죠? 위기인데 어떤 위기야? 엄중한 위기.
이
그죠? 엄중한, 물론 뜻이겠죠. 아주 심각한 위기에, 그러니까 무덤과 같은 위기일 테니까 심각한 위기를 직면한 날이 올 것이다. 근데 뭐에서?
생산
부족에서. 근데 뭐의 부족에서?
제품
생산의 부족에서죠. 근데 어떤 생산이야? 충분한 생산이죠. 근데 뭐 할 만큼 충분한?
소비를 충족시켜.
소비를 어, 충족시킬 만큼 충분한 생산의 부족에서 생기는 엄중한 위기 직면한 날이 올 것이다.
이런 얘기고요. 문법적인 것은 뭐, 음, 네, 설명할 게 크게 없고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관계부사 계속 물어본 것 같아서 다시 합니다. 계속 한 얘기 또 하고 또 할 거야. 선행사, 선행사 꾸며주고 뒷문장 완전하고 종류는 when, where, why, how 등이 있고 다 that으로 바꿀 수 있고 the way, how는 절대 안 쓰기 때문에 the way라는 선행사를 생각하거나 how라는 관계부사를 생각할 수 있다. 맞지? 네. 얘는 뭐한다? 멀리 있는 선행사를 꾸며준다. 날이 곧 올 것이다. 어떤 날? 이 나라가 직면한 날, 엄중한 위기에, 뭐에서? 부족에서, 뭐의 부족에서? 생산의 부족에서, 충분한 생산의 부족이죠. 뭐 얼만큼 충분한 생산의 부족? 소비를 충족시킬 만큼의, 네, 충분한 생산의 부족이죠. 네, 백삼십칠 번. 음, 해볼까?
네.
그와 나는 여행했죠? 함께. 얼마만큼 멀리?
런던.
런던만큼 멀리 여행했죠. Where이 앞에 런던 꾸미겠지. 근데 그 런던이 어떤 곳이야? 내가 그와 파티했던 곳이죠. 파트만 정리해야 되겠네. 파트 한번 볼게요. 파트 명사로서 뭐니? 부분이죠. 근데 part from 하면 누구누구와 떨어져서 부분이 되다라고 해서 어떤 뜻이 나와? 헤어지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헤어지는 거야. 맞죠? 그 여기서 나온 단어가 또 뭐가 나오냐면 depart라는 단어가 나왔지? depart가 뭐지? 공항에 depart라고 많이, departure라고, departure라고 많이 쓰여있잖아. depart가 뭐니?
분류,
depart. 다시 공항에서 떨어져 나가는 곳. 출발하다, 출발하다. departure는 출발이죠. arrival이 도착이고요. 맞지? 또 여기서 나온 단어가 또 participating이라는 표현 나왔죠. participating, participating. participating이 뭐죠?
참여,
어, participate 참여하다고 뭘로 바꿀 수 있어? take part in으로 어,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또 partial이라는 단어 나오죠? partial이 뭐니? partial. 부분적인이야. 근데 축구에서 부분적이란 말은 뭐죠? 편파적인이라는 뜻이 한쪽만 봐주는 거니까. 이거의 반대말이 뭐야? impartial이죠. 그럼 impartial은 무슨 뜻이 돼?
공,
공정한 표현이 되는 거지. 공정이 뭐야? fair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 네, 다시 part 뭐라고? 부분. 동사로 쓰이면 그와 part from 헤어지다, depart 출발하다, departure 출발, participate 참여하다, take part in 참여하다, partial 부분적인, impartial 공정한, 편파적인이고요.
헤어지다, 참여,
공정한 이런 뜻이죠. 이거 하나 알아야 되고, 네, 두 번째. 또 이, 이 문장에서 하면 이것도 알아야 되거든요. As far as 한번 볼게요. as far as. as far as 뜻이 뭐라고? 뭐뭐만큼 먼이란 거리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두 번째, 뭐뭐 하는 한이란 뜻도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s far as 하면 as long as까지 나와야 되겠죠. as long as는 뭐니? 처음에 뭐뭐만큼 오랫동안이란 시간을 나타내기도 하고 뭐뭐만큼 멀리라는 거리를 그 거리?
한,
오랫동안이라는 시간을 나타내기도 하고 길이를 나타내기도 했죠. 그죠? 뭐만큼 긴. 또 뭐도 있어?
뭐만,
뭐뭐하는 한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근데 약간 다르지. 이때 뭐뭐하는 한은 내가 아는 한 제일 잘생겼다는 범위를 얘기하는 거고 밑에는 내가 널, 네가 날 사랑하는 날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표현에 이거는 뭐야? 조건을 나타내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as soon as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as soon as 뜻이 뭐죠?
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죠. 뭘 바꿀 수 있어? on ing로 바꿀 수 있죠. 다시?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음, 해볼까? 그와 나는 여행했죠, 함께. 얼마만큼 멀리? 런던만큼 멀리. 근데 그 런던에서 나는 그와 헤어졌던 거죠. 그죠? 싸웠나봐. 그죠? 배낭여행 같이 갔다가 싸운 거죠. 그지? 네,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백삼십팔 번 들어볼까요? 케이스가 있다. 케이스가 뭘까, 여기서는? where이 이거 꾸며주는 거고요. 케이스가 뭘까?
상황,
상황, 어, 상황, 경우, 이런 뜻. 상황이 있다. 어떤 상황? 정직이 뭐하지 않은 상황. Pay가 원래 지불하다잖아. 지불하다는데 또 무슨 뜻이 있을까? 지불하다 말고.
대가를
어, 가치 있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돈을 지불한다는 말은 이게 가치가 있다는 얘기인가 봐. 그치? 다시, 그럼 어떤 상황이 있다? 정직이 뭐하지 않는. 가치가 없는 상황도 있다. 그 뭐에 대한 글이겠니? 그때 그 다음에.
정직한,
두 가지 나오겠죠? 선의의 거짓말의 얘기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걸 뒤에서 그렇지만 정직해야 된다. 뭐 이렇게 나오거나 두 가지 흘러가겠지 뭐. 그치? 네, 봐봐. 이것도 볼게. Payback이라는 표현 볼게요. Payback. Payback이 뭐죠?
갚다,
갚다, 되갚다라는 뜻이고요. Pay off는 뭘까? 이것도 부정적으로 두 가지 나오는데 돈 주고 막 떨어져 나가 이렇게 하는 이 off가 분리의미거든. 돈 주고 사람 내쫓을 때 pay off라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어떤 노력하고 뭔가 이렇게 지불했던 것이 밖으로 튀어나오다 해서 성공하다라는 표현 나오기도 해요. Pay off. 이런 거 알아야 되고 나머지는 뭐 필요한 거 없고요. 네. 다시 해서 어렵지 않습니다. 이건 경우가 있죠. 어떤 경우가 있어? 정직이 가치가 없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백삼십구 번.
제
어. 이것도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되고요. 꼭 이런 애들 있거든. 사, 그 영어 다, 그 사람 이름 나오면 꼭 사전에 찾아보고 설마 이 단어 없는 단어 이런 애들 있어요. 고유명사, 고유명사 대문자로 돼 있잖아. International Date Line은 삽입 들어갔죠? 근데 그 dateline이 어떤 것이야? 그것이 roughly 대략, 대략, 어, 거칠게라는 표현도 있고요.
것,
대략 consistent 일치하는, 뭐랑 일치하는?
이건 날 다 읽으면 알지만 이게 백팔십 도 얘기하는 거거든. 백팔십 도에 meridian, meridian 혹시 아니? Longitude는 뭐죠?
기,
경도죠, 경도. 그죠? 뭐에서?
지도.
지도에서 대략 백팔십 도에 이거 뭐지? 지구과학 하는 사람이 알지만 그 뭐라고 하니? 이걸 무슨 선이라고 딱 까먹었다. 지구에 왜 길이 뭐, 뭐 무슨 천문대냐고.
경선,
그리니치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했을 때 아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그리니치
아 볼까? 가오선?
자오선,
자오선, 자오선. 아, 나 과학을 못해서 자오선이 뭐니 근데?
자오선이 자오선이죠.
자오선이 자오선이? 아, 한번 찾아보고 난 모르겠으니까.
자오선의 자오.
아무튼 이것은 그냥 이게 동사죠. 그것은 표시하는데 어떨 표시에? 장소를 표시하죠. 근데 어떤 장소? 하나의 달력의 날짜가 뭐하는?
끝나.
끝나고 그리고 또 다른 날짜가 뭐하는?
시작되는.
시작하는 장소를 표시하는 거죠. 네, 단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단어하고 할게요. 네, 두 개뿐이 안 남았으니까 집중하시고요. 코, 아, 단어도 해야 되는데, coincident가 뭐라고요?
일치.
일치한,
일치하는. 이거의 명성이 뭐니? Co, in, c, 던, 스지.
던. 네.
이게 뭐야? 우연의 일치라는 뜻이죠?
예,
그죠? 이거 조심하고. 그 다음에 accident와 accident와 incident도 많이 좀 헷갈리는데 약간 차이가 있죠, 사실은. 뭐 혼용해 쓰기도 하지만. 자동차, 사, 고고요.
고.
이거 밑에야 사, 건에 가깝지.
건. 네.
자동차 incident라 안 한단 말이지. 맞죠? 이거 좀 알아놓고. 그 다음에 longitude 아까 뭐라고 했니?
경도.
Longitude. 경도죠. 그럼 뭐야, 뭐 알아야 돼? 위도 알아야 되죠. Latitude가 위도고요.
예,
그 다음에 aptitude는 뭐죠? Aptitude.
저희 태도.
어, 이게 적성이죠.
어.
Attitude가 뭐야?
대,
태도죠. Solitude는 뭘까? Solitude?
통합.
Solitude? Solo.
고독,
고독. Gratitude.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Gratitude.
감사,
어, 감사 이렇게 되는 거지. 또 나올 게, 음, 아까 altitude 나왔네? Altitude였구나. Altitude. Altitude는 뭐지? Altitude. 이건 뭐야? 고도야, 고도.
고도,
그치? 고도. Tude들을 좀 다시 해주고, 다시 해볼게. 뭐라고요? Longitude.
경도.
경도, 위도, 적성, 태도, 고독, 감사, 고,
경도, 위도, 적성, 태도, 고독, 감사, 고도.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다시 해볼게. 이 문장의 주어는 얘고요. 삽입됐고, 얘가 동사죠. 관계부사를 꾸며주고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다시 해볼까?
인터내셔널.
어, International Date Line은, 근데 그것은 뭐냐면, 대략 뭐하는?
일치하다.
일치하는, 뭐와 일치하는? 백팔십 도의 자오선, 경도의 자오선, 지도상의 자오선과 일치하는, 네, 그런 International Date Line은 표시하는데 어디를 표시해? 장소를 표시하는 거죠. 어떤 장소?
달력.
달력의 한 날짜가 끝나고, 그리고 또 다른 날짜가 시작되는, 어디 뭔지 알겠지?
끝나고. 시작.
그죠? 네. 그 날짜를 표시하는 거죠.
저 무슨 자오선 아니냐?
다음, 음. 백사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백사십 번. Every time 뭐니? Every time.
Every time.
매번.
어, 뭐뭐 할 때마다. 물론 제일 쉽게 하려면 whenever로 바꿀 수 있죠. 뭐뭐 할 때마다. 아니면 each time이라고 바꿀 수도 있죠. 네, 뭐 할 때마다. 우리가 근육을 움직일 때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얘 꾸며주고 있고, 관계부사 꾸며주고 있고, 관계부사 꾸며주고 있고, 얘가 동사죠.
우리가 근육을 움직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구조죠. 다시 뭐 할 때마다 우리가 근육을 움직일 때마다
화학적
어, 화학적 변화. 근데 어떤 변화? 그 안에서, 즉 근육 안에서 지, 오늘 좀 설명드릴게요. 이게 계속 의미가 있거든요. 계속 진행되는 화학적 변화가 만들어내는데 뭘 만들어내?
열을 상당한 양의
어, 상당한 열을 만들어내는 거죠. 아세요? 네, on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On. 네, on 보면, 아, 뭐 제가 아는 거 sit on이라는 표현 보니 어디 위, 위라는 표현이 있어요.
앉다.
어디 위에 앉다는 표현이 있고요. put on이라는 표현인데, put on은 뭐냐면, 내, 내 옷, 내 몸 위에다가 옷을 put on했단 말은 뭐죠? 옷을 입다죠.
있다.
이게 표면을 나타낼 때 나타내고요. rely on은 어떤 뜻이니?
의존하다.
의존의 의미도 있어요. on이. 그치? 그 다음에 네 번째 어떤 뜻이냐면 keep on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Keep on. Keep on은 뭐지? 어, 계속의 뉘앙스도 있고요. 그죠? 그런 식이거든요. 또 하나 하면, 어, 이거 하나만 더 하자. Focus on은 뭐죠? 어, 집중하다죠.
어디에
이게 집중의 뉘앙스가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어떤 뉘앙스야? 계속의 뉘앙스 나온 거죠. 그치? 네. 그래서 on 표현 좀 조심하시고요. 다시 하겠습니다. 마지막. 뭐 할 때마다? 우리가 근육을 움직일 때마다 그 근육 안에서 계속 일어나는 화학적인 변화가 만들어내는데 뭘 만들어내?
근육
많은 열을 만들어내는 거죠.
음.
그래서.